양손 피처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파5?
멋진 롱티샷 기대해보겠습니다.
어. 빡빡.
와, 우리 다 111. 와.
1이 5명이야. 하나는 1언더지만.
<laughs>
야.
혁이우기는 챔피언에서 치시나? 607이에요, 저기.
아, 그렇네.
와, 소리.
아,
넘어가자, 넘어가자, 넘어가자.
넘어져! 들어갔어, 넘어왔어.
오.
오, 스탑.
안 돼.
뭐, 러프.
쏙. 아,
오케이, 럭키 샷.
아,
멋지다.
송아부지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물수제비를 떠버렸네. 물수제비를 떠버렸네.
배틀존에서 빠질 수 없는 롱기 대결.
이거 테니스복 아니에요?
맞아. 근데 요즘 테니스를 못 치고 있으니까.
요즘은 골프 아니면 테니스 딱 그렇게 치는 것 같던데. 약간 젊은 애들이.
젊은 애들. 나이스!
드라이브 정타 맞은 거 정확히 맞은 거.
야, 영완이가 요즘 골프 치는 재미가 좀 있겠어.
그러니까요.
어? 야, 이렇게 한번 하영이랑 라운딩 한번 나가야 되지 않냐?
비키골퍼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두 번의 롱기 중 첫 번째 시도입니다.
맞지? 돈 좀 모아, 재욱아. 5만 원씩. <laughs> 한 달에 5만 원씩이면 넉 달이면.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모아서 가는 방법이랑 갔다 와서 <laughs> 먹는 방법이랑 두 가지 방법이 있어.
갔다 와서 덜 쓰거나 덜 쓰거나.
<laughs> 그러니까.
5만 원씩 한 넉 달 덜 쓰거나.
잘
어, 잘 맞았다.
오우.
맞았어요.
자.
아, 재밌어, 잘 맞았다.
아, 좀 잘못 맞았는데
준비, 잘 준비.
잘 친네.
운이 좋아서 제가
송아부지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바람 방향 확인하시고 샷하세요.
야, 이게 드라이버를 좀 때려줬었어야 되는구나. 거리가 많이 남았네, 다들.
파5라.
파5인데 3온이 힘든.
네.
그러네.
여기가 핸디캡 1번이겠다, 거의.
총 길이가 600m.
엄청 길어. 됐어! 아, 그렇게 페이드 잘 걸려가지고 거리 더 가깝게. 그렇지. 와, 최고다. 잘했다.
아, 근데 나 지금 순간
어,
양손 피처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영완이 형이 왜 치지 했는데
어.
바람 감안하시고 준비되시면 샷하세요.
영완이 형보다 <laughs> 형일 형이 더 많이 나갔네요.
아니, 이게 이쪽이 짧아가지고 지금.
그 아까 불수제비 한 거 아니야?
왜 물수제비에서 더 멀리 나갔어요.
어.
잘 태웠잖아.
<laughs>
잘 튀가지고 와.
그 이상 못
이렇게 왔다 갔다 해.
저 쇠 몽둥이에 맞더라고. 저거.
쇠몽둥이? 아, 왜 말뚝?
그때 저거 엄청 잘 쳤는데 저거 맞고.
붕 떴겠네.
각도가 좀 낮는갑다. 그쵸. 그래서 멀리 나가지. 난 무조건 뜨는 거야. Good shot.
건타 뚫었다.
카트. 오, 카트.
아이유를 뚫고.
야, 오늘 뭐 맞는 샷이 없는데 그냥 억지로 그냥.
근데 다 잘 가. 다 잘 가.
소철이 형 말이 생각이 나는구나.
응.
쓸데없이 힘이 많이 들어가 있다고 <laughs> 힘을 못 빼겠네.
너는
너 임마 힘 거리도 안 나가면서.
뭐냐?
그냥 천천히 포은 노리자. <laughs> 그렇지.
아유, 돌렸다.
돌면 멀어져. <laughs> 돌면 멀어져.
몰랐어.
양손피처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미안해.
야, 아직도 223 남았어.
너 거리가 엄청 많아. 600m니까 모르지. Good shot.
또 4번이야.
오. 짧은 거리로 간다.
잘 갔다 야.
제일 짧은 거리.
디캡골퍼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저렇게 힘 빼고 쳐야 되는데.
어차피 two on은 안 되네요. 7번 우드군요.
거리가 부럽다.
너의 정확도에 100일만 하겠어.
<laughs> 거리가 안 나오니까 우드를 잡은 거지.
근데 우드가 아이언보다야 솔직히 세우기가 쉽지 않으니까.
근데 확률이 떨어져. 그렇지, 그렇지.
아, 밀리면 안 돼.
아, 들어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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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왔어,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아무 문제 없어.
들어왔어. 괜찮아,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laughs> 살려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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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살려드린 거 알죠?
황희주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재밌다, 맞지?
아, 몇 안 되는 낙 중에 하나예요.
또 낙이 있어?
이렇게 운전하는 거?
<laughs> 그럼 골프 치러 운전하러 가는 게 제일 행복하겠네.
자동차 운전.
어디?
오, 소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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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페어웨이!
페어웨이.
페어웨이야?
페어웨이. 왜 너는 항상 러프라고 생각해?
난 항상 러프라고 생각했지.
아, 너무 잘 맞았는데, 근데.
그러니까.
아씨. 나도 하영이랑 영완이 보면서 util 연습하고 있어요, 지금. 근데 아이언보다 안 나가.
안 나가냐.
<laughs> 미치겠어. 아깝게 돈 안 돼.
야, 어디가?
아, 이거 밀렸또.
아, 야, 어디가?
밀렸또.
하하이.
아니야, 아니야. 해저드야.
해저드, 해저드.
아, 나 아깝다.
아,
한번 더 해보자.
멀리건 할까?
멀리 하나 가자.
오케이.
비키골퍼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까 또 올라갔거든요.
멀리건 성공적인 결과를 응원합니다.
어차피 멀리.
바람 방향 확인하시고 샷하세요.
알겠습니다.
나이스. 이건 우드야?
난 전부 우드. 난 다 우드.
다 우드야? 어.
비키골퍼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몇 번? 3, 4번 우드야?
5번, 3번.
5, 3번.
저는 그냥 드라이빙 아이언을
아, 3번?
3번이 3번 또는 뭐 2번?
72, 87. 짧아야 돼.
아, 끝났다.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얕은 피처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예전 골프장 갔더니 캐디가 남자인데 얘가 되게 긍정적이야.
음, 음,
못 치면 괜찮아요?
음.
괜찮아요? 이래 나중에 들으니까 짜증이 확 나는 게 씨, 물이 빠지고 있는데.
기계음처럼.
회원님 괜찮아요?
오, 잘 올라갔다.
아, 이거 왜 이렇게 크지?
괜찮긴 뭐 괜찮아.
송아버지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다들 멘탈 잘 잡고.
어휴, 조금 예상보다 길어서 지금.
<laughs> 야, 이거 어프로치를 못 잡으니까 되게 게임이 힘드네. 이게 주특기인데.
아, 잘.
아쿵.
세게 쳤을 때.
자, 다들 파5 <laughs> 갈 길이 멉니다.
디피골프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자, 정신.
세게 쳤어야 돼. 아, 들어갔어. 들어갔어!
와, 야, 잘 먹었다.
<laughs> 뭐야? 진짜, 야.
들어간 줄 알았다, 야.
네, 아유, 깜짝 놀랐어요.
청아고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그렇지. 연습 많이 했네.
위치도 너무 잘 맞춰요.
맞지?
네, 네.
신나지? 너의 그럼 맨날 치고 나면 굴러갈 걱정해.
재미가 달라졌어요. 네. 맞아요. 네.
아, 점핑. 아, 라인은 좋아.
샌드 하나로 이렇게 띄우기도 했다가 돌리기도 했다가 신기해요.
양손 캡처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장난 아니다. 한번 갔다 와야 되는데.
이야, 들어갔다, 들어갔어, 들어갔어, 들어갔어.
으쌰, 들어갔어. 들어갔어! 들어갔어!
와.
잘 친다. 야, 간다, 간다. 침착한 거 봐라. 어?
저거 안 들어갔으면 사유.